안녕하세요. 벽제초등학교 사 학년 한동하
김지민입니다.
오늘은 삼각형의 분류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가, 나, 다, 라, 마, 바 삼각형이 있습니다. 변의 길이에 따라 이등변 삼각형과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 삼각형으로 분류해 봅시다. 이등변 삼각형은 나, 다, 마가 있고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 삼각형은 가, 라, 바가 있습니다.
각의 크기에 따라 예각삼각형과 둔각삼각형과 직각삼각형으로 분류해 봅시다. 예각삼각형은 나하고 바가 있고 둔각삼각형은 다하고 라가 있고 직각삼각형은 가하고 마가 있습니다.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에 따라 삼각형을 분류해 봅시다. 먼저 예각 삼각형이면서 이등변 삼각형인 것은 나가 있고 둔각 삼각형이면서 이등변 삼각형인 것은 다가 있고 직각 삼각형이면서 이등변 삼각형인 것은 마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각 삼각형이면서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 삼각형은 바가 있고 둔각 삼각형이면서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 삼각형은 라가 있고 직각 삼각형이면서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 삼각형은 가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각형의 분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